많은 육십 대 이상 남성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전에는 자위 후에 개운했는데 요즘은 오히려 허하고 기운이 빠져요. 사정은 되는데 느낌이 예전 같지 않고 아랫배가 무겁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사실 자위는 건강에 좋다. 자주 풀어줘야 병이 안 생긴다. 이런 말들 참 많이 들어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몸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전립선은 점점 커지고 성기 주변 혈관은 탄력을 잃고 회복 속도도 늦어집니다. 그런 상황에서 젊을 때처럼 강하게, 빠르게, 억지로 사정을 만들어내는 방식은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발기부전, 전립선염, 요실금 같은 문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이미 오래전부터 신호를 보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신호를 무시한 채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며 살아온 거죠. 결과는 어떻습니까? 점점 만족감은 줄고 자신감도 사라지고 심지어 관계에서까지 위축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런 변화를 대부분의 남성들이 나만 그렇겠지 라고 착각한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이건 아주 흔한 문제이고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이 달라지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다만 그 달라진 몸에 맞춰 방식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해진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단순히 하지 마라가 답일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올바른 방법을 알면 자위는 건강관리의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전립선을 보호하면서도 쾌감을 유지할 수 있고 오히려 더 깊고 만족스러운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다음과 같은 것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첫째, 육십 세 이후에도 반드시 피해야 할 잘못된 자위 습관. 둘째, 전립선을 살리고 발기력을 지켜주는 과학적이고 안전한 자위법. 셋째, 실제 환자들이 습관을 바꾸고 어떻게 변했는지의 생생한 이야기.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부끄러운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부터 여러분의 몸을 지키고 삶을 다시 활력 있게 만들어줄 아주 현실적이고 솔직한 조언입니다. 지금까지 몰랐던 진실, 이제라도 알게 되신다면 충분히 늦지 않았습니다. 저는 올해 예순셋, 현직 비뇨기과 전문의로 삼십 년 넘게 환자들을 진료해온 이경아입니다. 수많은 남성 환자분들이 진료실에 앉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젊을 때 문제가 없었는데 요즘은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요? 자위는 평생 해왔는데 이제는 끝나고 나면 오히려 몸이 더 지칩니다. 저는 이런 이야기를 셀 수 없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대부분의 남성들이 몸의 변화는 무시한 채 젊을 때 방식 그대로 자위를 반복한다는 점입니다. 그 결과 전립선이 압박을 받고 발기력이 약해지며 심지어 소변 장애까지 나타나는 것이죠. 저는 의사로서 단순히 약을 처방하거나 수술만 권하지 않습니다. 환자의 생활 습관, 특히 성습관을 꼼꼼히 살펴봅니다. 왜냐하면 전립선 건강과 성기능은 생활 방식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많은 환자들의 상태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개인적인 의견이 아니라는 겁니다. 수십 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만나고 임상 경험과 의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얻은 결론입니다. 게다가 저 자신도 환갑을 넘긴 나이로 직접 몸의 변화를 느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현실적이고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성에 관한 문제를 창피하다, 혼자 해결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오히려 솔직하게 드러내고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진짜 해결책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통해서 그동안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노년 남성을 위한 자위법의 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제는 숨기거나 피할 때가 아닙니다. 누구보다 오랫동안 환자들의 삶과 건강을 지켜본 의사의 경험, 그리고 의학적 근거에 기반한 조언을 통해 여러분이 새로운 길을 찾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왜 육십 세 이후에는 자위도 달라져야 할까요? 그 이유는 단순히 나이가 들었다는 것만이 아닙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우리 몸은 오십 대 중반 이후부터 급격한 변화를 겪습니다. 특히 남성의 전립선, 혈관, 호르몬, 신경체계는 자위 습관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전립선의 변화. 전립선은 사십 대 후반부터 서서히 커지기 시작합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의 절반 이상이 전립선 비대증 증상을 경험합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자주 마렵거나 잔뇨감이 생깁니다. 그런데 문제는 강한 자극의 자위 습관이 전립선에 지속적인 압박을 가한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버틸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 전립선 조직이 약해져 쉽게 손상됩니다.
예를 들어 삼십 대에는 손으로 강하게 문질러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전립선이 작고 회복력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육십 세 이후에도 같은 방식으로 한다면 이미 커진 전립선은 자극을 견디지 못하고 통증, 염증, 사정 후 묵직한 불편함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들이 사정 후에 오히려 아랫배가 무겁다 라고 호소합니다. 이. 혈관과 발기력. 발기는 혈류의 문제입니다. 음경 해면체에 피가 충분히 들어와야 단단해집니다. 그런데 육십 세 이후에는 혈관의 탄력이 줄어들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은 이런 현상을 가속화시킵니다. 그런 상황에서 성기를 강하게 비비는 방식은 순간적인 쾌감을 줄 수 있지만 혈류 개선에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혈관벽을 자극해 미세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발기 시간이 짧아지고 만족도가 떨어지며 점점 더 강한 자극만을 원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감 무뎌짐 현상입니다. 삼. 신경의 둔화. 나이가 들수록 신경의 반응 속도와 민감도는 떨어집니다. 특히 성기와 연결된 신경은 젊을 때보다 느려지고 뇌는 자극에 대한 반응을 약하게 보냅니다. 이때 문제는 늘 같은 부위만 같은 방식으로 자극할 경우입니다. 뇌가 익숙하다라고 판단해 점점 반응을 줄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남성들이 이제는 아무 느낌이 없다 라고 표현합니다. 심리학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반복된 패턴은 뇌에 내성을 만듭니다. 즉, 더 강한 자극이 없으면 만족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이는 마치 매일 같은 음식을 먹으면 처음엔 맛있다가도 나중엔 싫증나는 것과 비슷합니다. 사. 호르몬의 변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삼십 대 이후 매년 조금씩 감소합니다. 육십 대가 되면 젊을 때의 절반 수준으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호르몬이 줄어들면 성욕이 약해지고 회복 속도도 느려집니다. 따라서 과거처럼 빨리 하고 빨리 끝내는 방식은 몸에 더 큰 부담을 줍니다. 결국 사정 후 피로감, 무기력, 심지어 우울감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 잘못된 습관의 누적 효과. 많은 남성들이 이십, 삼십 대 때부터 강하게, 빨리, 억지로 사정하기를 습관처럼 이어왔습니다. 이 습관이 사십 년, 오십 년 누적되면 어떤 결과가 생길까요? 바로 전립선염, 발기부전, 조루, 성감 둔화 같은 문제로 나타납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육십오 세 남성 환자는 매일 밤 자위를 하면서 왜 이제는 쾌감이 없을까요? 라고 물었습니다. 진료 결과 그는 평생 귀두만 강하게 문지르는 방식을 고수했습니다. 결국 신경이 무뎌지고 전립선이 지속적으로 압박을 받아 만성염증까지 생겼던 겁니다. 반대로 습관을 바꾼 칠십 세 환자는 달라졌습니다. 강한 자극을 줄이고 회음부 자극을 추가하자 몇 달 만에 전립선 통증이 줄고 발기력이 회복되었습니다. 육. 심리적 요인. 나이가 들수록 자신감은 줄어듭니다. 나는 이제 예전 같지 않아 라는 생각이 관계를 위축시킵니다. 그런데 이 위축감이 다시 발기력에 영향을 줍니다. 심리와 신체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위를 통해 긍정적인 경험을 하면 자신감이 살아나지만 오히려 불편한 경험이 쌓이면 자신감은 더 떨어지고 악순환이 됩니다. 정리하면 육십 세 이후에는 단순히 자위는 건강에 좋다 라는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방법이 달라져야만 합니다. 전립선을 보호하고 혈류를 원활히 하고 신경의 반응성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위가 건강을 지키는 도구가 아니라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지금 방식은 힘들다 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 신호를 듣고 바꾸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건강관리의 시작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론이 아니라 실제 방법입니다. 지금 당장 집에서 시도할 수 있고 특별한 도구나 약이 필요 없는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들과 상담하고 직접 효과를 확인한 방법들이니 믿고 따라오셔도 좋습니다. 일. 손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감싸듯 자극하기. 많은 분들이 평생 습관처럼 성기를 꽉 잡고 강하게 문지릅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귀두신경을 무디게 하고 전립선에 과도한 압박을 줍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반드시 손에 힘을 빼야 합니다. 방법: 손에 오일이나 수분크림을 살짝 바릅니다. 그런 다음 성기를 손바닥 전체로 감싸듯 쥐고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쓸어내리듯 움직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앞뒤로 비비기가 아니라 흐르듯 쓸기입니다. 마치 아이를 씻기듯 부드럽게 해보세요. 효과. 이렇게 하면 혈류가 원활히 흐르며 발기력이 오래 유지됩니다. 강한 자극보다 오히려 더 오래 지속되고 전립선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충분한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며칠만 실천하면 몸이 달라지는 걸 직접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이. 사정 직전 멈추기 훈련. 엣징 기법. 대부분은 사정을 목표로 자위를 합니다. 하지만 노년기의 자위는 끝까지 가는 것보다 조절하는 것, 이 훨씬 중요합니다. 방법 쾌감이 최고조에 달해 곧 쏟아질 것 같다는 순간이 오면 바로 멈추세요. 성기에서 손을 떼거나 자극을 중단합니다. 그리고 호흡을 크게 하고 다시 천천히 자극을 이어갑니다. 이 과정을 두세 번 반복해보세요. 효과 전립선에 무리가 가지 않고 사정 시 훨씬 깊고 강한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실제 성관계에서도 조루를 예방하고 파트너와 더 긴 시간을 함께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처음엔 어렵지만 익숙해지면 몸이 놀랍도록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삼. 회음부를 눌러 전립선 보호하기. 대부분 평생 성기만 자극하며 살아오셨을 겁니다. 하지만 전립선과 직접 연결된 핵심 부위가 바로 회음부입니다. 방법 성기를 자극하는 동안 다른 손이나 손가락 뿌리를 이용해 회음부 고환과 항문 사이 말랑한 부위를 가볍게 누르세요. 세게 누르지 말고 십 초 정도 부드럽게 지탱하듯 누르는 것이 핵심입니다. 효과 전립선의 압력이 줄고 사정 후 묵직했던 불쾌감이 크게 완화됩니다. 사정감도 풍부해지고 비대증이나 잔뇨감 같은 전립선 초기 증상이 개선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환자들이 이 방법만으로도 배뇨가 편해지고 밤에 소변 보러 자주 깨는 횟수가 줄었다고 말했습니다. 사. 패턴을 바꾸어 뇌의 반응 되살리기. 뇌는 반복된 자극에 무뎌집니다. 따라서 항상 같은 방식으로만 자위하면 점점 쾌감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방법 평소와 다른 리듬을 시도해 보세요. 빠르게 했다면 느리게, 늘 같은 손만 썼다면 반대 손을 사용해 보세요. 누워서만 했다면 앉아서 혹은 서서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심지어 자극 시간을 길게 늘리는 것도 새로운 경험이 됩니다. 효과 뇌가 새로운 자극을 받으면 신경의 반응성이 되살아납니다. 그 결과 작은 자극에도 다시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래된 악기를 조율하듯 신경회로가 리셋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 호흡과 함께하는 자위. 몸과 마음의 연결. 자위는 단순한 성적 행위가 아니라 몸과 마음이 함께하는 과정입니다. 호흡을 의식적으로 조절하면 훨씬 깊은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방법 자극을 주는 동안 얕은 호흡이 아니라 복식 호흡을 해보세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쾌감이 올라올 때 호흡을 멈추지 말고 오히려 더 크게 들이쉬며 몸 전체가 이 감각을 느끼도록 하세요. 효과 호흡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단순히 성기 국소의 쾌감이 아니라 몸 전체에 퍼지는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정 후 피로감이 줄어들고 오히려 활력이 생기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육. 자위를 건강 루틴으로 재정의하기. 많은 분들이 자위를 욕구 해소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시니어에게 자위는 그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전립선 마사지, 혈류 개선, 심리 안정 효과까지 있습니다. 실천 포인트.
자위를 특정 요일, 특정 시간에 건강관리 시간으로 정해두세요. 끝나고 나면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을 이어하며 몸을 정리하세요. 이를 통해 자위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하루를 균형 있게 만드는 하나의 건강 루틴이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 팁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몸이 원하는 방식으로 자극을 바꾸는 것입니다. 일. 손에 힘을 빼고 부드럽게 감싸듯 자극하기. 이. 사정 직전 멈추는 엣징 훈련. 삼. 회음부 눌러 전립선 보호하기. 사. 패턴을 바꿔 뇌의 반응 되살리기. 오. 호흡과 함께하는 자위로 몸과 마음 연결하기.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해도 전립선 건강은 지켜지고 발기력은 회복되며 사정의 만족감도 크게 달라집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방법들이 어렵지 않고 지금 당장 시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제 진료실에서 만난 평범한 분들의 경험입니다. 특별한 약도 받다 수술도 없이 단지 습관을 조금 바꿨을 뿐인데 인생이 달라졌던 분들입니다. 사례 일. 칠십일 세 택시기사님. 인천에서 택시를 몰던 칠십일 세 환자분이 있었습니다. 낮에는 멀쩡했지만 밤만 되면 문제가 생긴다고 하셨습니다. 자위는 꾸준히 해왔지만 끝나고 나면 아랫배가 무겁고 소변이 찔끔거리고 무엇보다도 예전처럼 터지는 느낌이 전혀 없다는 거였습니다. 진료 중 자세히 들어보니 삼십 년 넘게 항상 똑같은 방식으로 귀두만 강하게 문지르는 습관이 몸에 박혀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꽉 쥐는 대신 감싸듯 부드럽게 사정 직전에 멈추는 연습, 그리고 회음부를 눌러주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일주일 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상하게 요즘은 자위하고 나면 몸이 더 가뿐해요. 예전에는 끝나면 지쳤는데 지금은 오히려 에너지가 남아요. 몸이 원하는 자극을 줬을 때 몸은 이렇게 달라진다는 사실을 보여준 대표적인 예였습니다. 사례 이. 육십이 세 은퇴 공무원. 두 번째는 은퇴한 육십이 세 전직 공무원이었습니다. 평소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셨지만 정작 자위는 젊을 때처럼 강하고 빠르게만 하셨습니다. 문제는 몇 달 전부터 사정은 되는데 아무런 느낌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발기력도 점점 떨어지고 아내와의 관계에서도 만족감을 느끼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분께 엣징 자위법을 권했습니다. 사정 직전에 멈추고 다시 올라갔다가 또 멈추는 훈련을 반복하라고 했습니다. 처음엔 어렵고 답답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삼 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발기력이 눈에 띄게 좋아졌고 아내와의 관계에서도 긴장하지 않고 자신감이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늘 빨리 끝날까봐 불안했는데 지금은 오히려 아내와 함께 즐길 수 있어서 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습관 하나가 바뀌었을 뿐인데 부부 관계와 삶의 만족도가 동시에 달라진 것입니다. 사례 삼. 육십팔 세 혼자 사는 남성. 세 번째는 육십팔 세 혼자 사는 환자분이었습니다. 수년간 전립선 비대증으로 약을 복용하며 지내셨는데 자위 후에 소변이 찔끔거리거나 허리가 욱신거리는 통증까지 겪고 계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단 하나만 권했습니다. 자위할 때 회음부를 눌러보세요. 그리고 자극은 부드럽게 하세요. 두 달 뒤 검진에서 깜짝 놀랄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소변 줄기가 굵어졌습니다. 사정 후 통증도 없어졌습니다. 단순히 회음부를 눌러주는 습관만 추가했을 뿐인데 전립선 기능이 안정되며 삶의 질이 눈에 띄게 좋아진 것입니다. 공통된 메시지. 세 분 모두 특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평범한 육십 대, 칠십 대 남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습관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 몸이 달라졌습니다. 전립선 통증이 줄고 발기력이 돌아오고 사정의 만족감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 사례들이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당신도 예외가 아니다. 지금까지는 잘못된 습관 때문에 몸이 힘들었던 것일 뿐, 올바른 방법을 알면 누구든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영상을 보며 어, 이거 내 얘기인데 라고 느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바꿀 타이밍입니다. 약도, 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익숙했던 방식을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몸은 즉시 반응하고 삶은 놀랍도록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십니다. 자위를 완전히 끊어야 하나요? 정답은 아닙니다. 자위 자체는 잘못이 없습니다. 문제는 방식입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한다면 오히려 전립선 건강을 지키고 발기력을 유지하며 심리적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건 강도를 줄이고 전립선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또 이런 질문도 있습니다. 일주일에 몇 번이 적당한가요? 사람마다 다릅니다. 하지만 평균적으로 육십 대 이상에서는 주 일, 이 회가 무난합니다. 중요한 건 횟수가 아니라 하고 난 뒤 몸이 개운한가 혹은 더 피곤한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개운하다면 잘 맞는 빈도이고 피곤하다면 횟수나 방식을 조절해야 합니다. 그 다음 질문, 약이나 보조제를 꼭 먹어야 하나요? 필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호르몬이 심하게 떨어지거나 만성 질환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해 약을 복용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생활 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좋아집니다. 특히 자위 습관을 바로잡는 것만으로도 약이 필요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사는데 이런 걸 신경 써야 할까요? 네, 반드시 필요합니다. 파트너 유무와 상관없이 자신의 몸을 지키는 건 본인의 책임입니다. 건강한 자위 습관은 단순한 쾌감을 넘어 전립선 질환을 예방하고 삶의 활력을 되찾게 합니다. 혼자 살아도 부부가 함께 살아도 내 몸을 정확히 알고 관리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정리하면 자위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관리해야 할 생활 습관입니다. 잘하면 보약이고 잘못하면 독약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몸에 해로운 습관을 버리고 전립선을 지키는 새로운 습관을 시작해 보십시오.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육십 세든 칠십 세든 심지어 팔십 세라 해도 몸은 언제든지 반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잘못된 습관이 문제가 된 것이지 회복할 기회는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선택, 단 한 번의 실천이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자위는 단순히 욕구 해소가 아닙니다. 내 몸을 지키는 건강관리이고 삶의 자신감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전립선은 회복되고 발기력은 살아나며 사정의 쾌감은 더 깊어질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삶이 다시 활력을 되찾게 됩니다. 혹시 지금까지 영상을 보면서 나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그렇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변화를 위한 최고의 날입니다. 이 채널은 앞으로도 시니어 남성과 여성의 몸과 마음, 건강과 행복을 위한 실질적이고 솔직한 정보를 계속해서 나눌 것입니다. 여러분이 조금 더 건강하게, 조금 더 당당하게, 그리고 조금 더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세요. 그분들에게도 새로운 삶의 변화를 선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뜨겁고 여전히 건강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혼자 푸는 자위가 아니라 내 몸을 돌보고 지키는 자위로 바꿔보십시오. 몸은 반드시 보답할 것입니다.